여러분 안녕. 나 완전 엄마도 만나고 오빠한테도 신발 사주고 엄마한테도 가방 사주고 왔지 않음? 고마워요 여러분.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방송하고 처음으로 이루고자 했던 목표를 드디어 이뤘습니다. 망내 완전 효녀 됐잖음. 계속 방송 초반부터 엄마한테 가방 사주고 싶다 그랬잖아요. 그래 엄마가 명품 가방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이제 엄마 정도 나이가 되면은 막 어디 결혼식 같은 데 다닐 일도 많고 동창회 이런 것도 있을 텐데 너무 사주고 싶은 거야. 그래서 이번에 진짜 사주고 왔어.
대망내.
대망내. 그래서 아무튼 엄마 가방도 좀 사주고 뭔가 되게 고마워.
하고 만들었더니 아무리 서비스해도 통장에 돈이 안 빠지더라고요.
꼬망이들 덕분에 뭔가 엄마한테 그동안 <laughs> 안돼 안돼 안돼. 아니 그래서 아니 근데 뭔가 엄마 가방 그동안 계속 너무 사주고 싶었는데 <laughs> 나는 방송 키자마자 울기 싫은데.
근데 진짜 잔뜩 자랑스러워해라. 도윤이도 때 결혼식 선물은 진짜 오 년 동안 자랑하고 다니고.
<laughs> 아니 엄마 가방 그동안 너무 사주고 싶어가지고 엄마 결혼식 가는데 명품 가방 놓고 그래가지고 엄마 가옷 떨어지니까 내가 그동안 일 진짜 하고 네, 휴지 갖고 와야겠다. 네. 그래서 고마워 고마워. 사만 팔도 고맙습니다.